안녕하세요. 용왕 방패 장군입니다.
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니에요?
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오늘이 지금 촬영 날짜가 지금 양력으로 시월 이십칠일이에요.
네. 네네.
신축년의 거의 뭐 끝자락이죠?
그렇죠?
일단 열두 띠 분들한테 신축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라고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
네네. 네. 아주 힘든 해도 됐고, 코로나 때문에 상업하는 사람들은 상업하는 대로 이제 또 어, 장사의 부분에서 조금 힘이 들으셨을 거고, 애기들을 키우는 엄마들은 애기들이 유치원이나 학교를 안 가니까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. 그죠?
그쵸?
근데 이제 코로나라는 막바지가 온 부분이고, 그런 부분이니까 힘내시고 신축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좋은 일만 있으시고, 첫째는 건강입니다. 건강 잘 지키시고 한 해를 마무리 잘 하십시오.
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.
네.
해가 바뀌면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뭐, 뭐가 있죠?
네. 이제 대박 나는 띠. 근데 항상 이런 부분이 조금 조심스러운 게, 나이에 따라 생일에 따라 그 사람의 성격에 따라 이제 대박이 나는 띠가 또 틀려질 수도 있거든요, 사실은.
네네네.
그런 부분인데, 그냥 총체적으로 말한다면 말띠, 돼지띠, 원숭이띠, 뱀띠.
어.
이제 원숭이띠가 삼재에 들어와요. 이제 이제 임인년 새해에 대해서 삼재가 들어오지만, 삼재가 들어온다 해도 삼재가 뭐 악삼재가 되는 건 아니고, 이제 들어오는 삼재, 눌삼재, 날삼재, 삼 년이라는 시기가 있어요. 그죠? 근데 삼 년 다 안 좋다 하면 어떻게 살겠어요? 못 살잖아요. 그죠? 근데 대신에 이제 우리 같은 제자님한테, 선생님들한테 삼재가 들어왔는데 어떠냐 상담은 한번 하시고, 이제 좋은 일이 있으면 막 아껴요. 뭐 건강을 치, 치는 부분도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금전이 또 엄하게 돈은 벌었는데 엄한 사람한테 또 치고 나가서 손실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.
뱀띠 분들은 또 이제 올해가 끝나는 삼재잖아요.
네. 네. 원래는 대신에 마무리는 잘해야 돼요.
아, 아, 그래요?
네, 좀 삼 년이란 세월에 굴곡은 되게 많았을 거예요.
네네.
이제 좋은 부분, 좋은 사람도 있었을 거고, 들어오는 삼재에 뭐 좋은 부분으로 대박이 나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눌삼재에 조금 몸이 아프셨거나 또 연애운을 했을 때 뭐 연인이 떠났거나 또 이별을 했거나 이런 부분도 있으셨겠지만, 나가는 삼재에는 솔직히 사고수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.
네. 네네.
마무리에 꼭 이렇게 치고 나가거든요.
네네. 네네.
안 쳤던 분은 치고 나가는 부분이니까 이제 조금 조심할 부분은 이제 건강 조심, 사고수 조심, 그 부분은 조금 하시고 가시는 게 좋겠어요.
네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호명해 주신 네띠분들 다시 한번 선생님께서 네띠 한번 호명해 주시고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꼭 기대해 보시라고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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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말띠 들어오시는 분들, 돼지띠, 삼재지만 원숭이띠, 뱀띠, 이제 임인년이 접어들면 조금 대박 나는 일이고 본인들이 원하는 소원을 다 이룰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, 원래 신축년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을 위해서 화이팅!